안녕하세요. 누리다육입니다. 자, 연휴, 긴 연휴를 끝내시고 일상으로 돌아온 오늘 또 어떻게 한 주 잘 시작하셨습니까? 저도 이번 주 내에 지금 오늘까지 택배아웃 전쟁으로 지금까지 앞만 보고 열심히 일만 했습니다. 그런데도 누락한 부분이 아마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어, 오늘까지 마지막 택배를 보냈는데요. 혹시 택배가 어, 며칠 기다려도 오시지 않는 분은 어, 누리다육으로 꼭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누리다육 화요일, 화요일은 누리다육에서 화분을 소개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화분을 지금 누리다육 화분을 찾는 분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알차고 실용적인 화분으로만 준비를 해 보았답니다. 꼭 구독하셔서 또 열심히 잘 살펴봐서 좋은 화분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실용적이고 좋은 화분을 또 열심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가보겠습니다. 일 번 멋쟁이 특대분입니다. 요 화분은 어, 예약해서 해야 할 만큼 인기쟁입니다. 가격면에도 좋고요. 창을 심어도 좋고 사이즈는 또 얼마나 좋은데요. 이십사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은 정말 창을 심어도 좋고 군생을 심어도 좋고 다리도 아주 멋스럽습니다. 이렇게 제가 한번 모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자, 무엇 심어도 예쁩니다. 창을 심어도 예쁘고 국민이를 심어도 예쁩니다. 이런 국민이 군생 어떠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다시피, 자, 요 멋쟁이 특대분 아쉽게도 다섯 개가 전부입니다. 요 아이는 제가 주문을 해 놓은 상태인데 어, 물건이 아직은 없어서 오늘은 다섯 개만 제가 수량으로 내봅니다. 빠르게 연락하셔야지 이 아이를 득템할 수 있습니다. 자, 멋쟁이분 특대 일 번 개당 삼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자, 이 번. 자, 이 번은 자, 만 오천 원. 자, 요 보실래요? 모델? 자, 모델 한번 보세요. 이렇게 군생으로 심어도 좋고요. 창을 심어도 아주 좋은 정말 실용적인 분입니다. 요 화분은 제주분에 이어서 또 한 번의 히트 예감을 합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볼까요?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사이즈. 높이 한번 볼까요? 자, 높이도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높이도. 그런데 가격은 또 얼마나 착하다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 번. 이 번 가격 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랜덤으로 갑니다. 자, 삼 번. 삼 번 높이 한번 볼까요? 십이 센티미터. 넓이는 십사 센티미터. 이 화분 사이즈도 좋고 멋스럼이 가득하고, 자, 가격은 또 얼마나 실용적이게요. 자, 삼 번 중간 정도 되는 사이즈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사 번.
사 번. 자, 요렇게, 자, 고급스럽지 않습니까? 자, 가격 면에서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도 좋습니다. 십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높이 요렇게 심는 거 또 가격 한번 볼까요? 깜짝 놀랍니다. 가격 육천 원입니다. 사 번. 요렇게 사이즈는 요렇게 되고 색깔은 요런 식으로 랜덤으로 갑니다. 사 번이었습니다. 자, 오 번. 오 번 건이분 요렇게 색깔별로 있고요. 사각분이나 이렇게 정리하기도 좋고요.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높이도 어디 봅시다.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높이도. 자, 건이분 가격 만 팔천 원이었습니다. 오 번이었습니다. 육 번. 자, 육 번. 육 번도 오늘 아주 가격 좋습니다. 사이즈 한번 볼까요? 팔 센티미터, 높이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자, 멋쟁이분, 꼬맹이분 육 번 개당 사천 원이었습니다. 요렇게 요런 스타일로 두 가지 스타일이 있습니다. 자, 오늘 가격도 좋고 색깔도 은은해서, 어, 뭘 심어도 예쁩니다. 지금 보시면은 요 개당 사천 원 사이즈 좋죠. 요 아이는 더 큽니다. 팔 센티미터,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요런 식으로 요 아이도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자, 꼬맹이분 사이즈 좋습니다. 꼬맹이 아닙니다, 진짜로. 자, 육 번 개당 사천 원이었습니다. 자, 이게 마지막 물량입니다. 이 제주 아트분 정말 파격적으로 제가 가격을 드렸었는데 인기가 정말 좋았는데 지금 수량은 이건 남았습니다. 자, 칠 번 두 개 만 천 원에 지금 한 열 개? 열 개 정도 어, 갔더니 물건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 물건 가져왔는데요. 요 정도밖에 없어요. 자, 빠르게 요것도 어, 득템하시는 찬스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자, 제주 아트분 칠 번 두 개 만 천 원이었습니다. 자, 제주 거리분, 고리분 팔 번. 자, 요가 요즘에는 또 인기랍니다. 은은하면서 고급스럽게 화병처럼 써도 될 것 같은 그런 화분이네요. 지금 보시다시피 고급스러움이 넘칩니다. 지금 은은하니. 그렇죠? 이게 고급스럽네요. 왠지 여기에 꽃 한 송이만 꽂아도 화병으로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샵에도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디자인입니다. 자, 제주 고리분 팔 번 만원이었습니다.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자, 제주 고리분 어, 색깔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은 요 아이로 한번 소개를 해봅니다. 자, 제주 고리분 팔 번 만원이었습니다. 자, 구 번. 구 번 제주 대접분. 제가 이런 거는 이름을 짓습니다. 그냥, 그냥 소개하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대접같이 생겨서 <laughs> 대접분이라고 제가 이름을 지었습니다. 구 번. 자, 색깔은 요렇게 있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색깔, 파란 색깔도 있고, 자, 고급스러운 카키 색깔도 있고, 대신 랜덤으로 갑니다. 구 번. 가격은 만 삼천 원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도 좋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높이는 십 센티미터, 높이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이거 창 심어도 예쁘고 국민이 심어도 예쁘고 다리도 좋아서 아주 좋습니다. 가격도 실용적이고, 제주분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가격도 착하고 실용적이고 아주 좋습니다. 자, 구 번 만 삼천 원이었습니다. 자, 십 번 항아리분. 자, 항아리 꿀단지분입니다. 요렇게 보세요. 꿀단지처럼 생겼죠. 요렇게 만원, 가격 만원인데 너무 저렴하면서 고급스럽죠. 자, 제주 항아리분 십 번 만원이었습니다. 어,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사이즈 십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십삼 센티미터. 고급스러우면서도 우아하고, 자, 보세요. 자, 십 번 만원이었습니다. 자, 십일 번. 십일 번 롱분, 산발이 롱분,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 높이 이십 센티미터, 넓이가 십이 센티미터짜리도 있고 십삼 센티미터짜리도 있고, 자, 요렇게 보시면은 여러 가지 디자인이 있습니다. 산발이 롱분 가격도 정말 좋고, 요 색깔은 무엇 심어도 예쁘더라고요. 자, 가격 얼마냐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자, 십이 번 여러분들 캔디분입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야단 맞을 각오를 하고 제가 오늘 이 캔디분을 특가 세일 한번 가볼까 합니다. 특가 세일. 자, 요 화분은 캔디분 오늘 특가 세일입니다. 한 분만 딱 갑니다. 한 분만. 십이 번 오늘만 오 종에 팔만 오천 원 드립니다. 이 캔디분 이만 오천 원짜리도 있고 사이즈는 아주 좋은 사이즈입니다. 십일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 되는 캔디분을 오늘 딱 한 분만, 한 분만 십이 번 팔만 오천 원에 갑니다. 제가 그럴 사정이 있어서 오늘은 특가 세일로 한 번 갑니다. 자, 빠르게 주문 주셔야 됩니다. 캔디분. 십삼 번, 십삼 번도 이런 분, 이런 화분이 이런 사이즈가 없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높이고요. 넓이도 훨씬 큽니다. 십이 센티미터. 그런 캔디분, 사각 캔디분을 오늘만 네 개에 팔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오늘 캔디분 원하셨던 분들은 득템 찬스입니다. 오늘 빠르게 주문 주셔야 됩니다. 십이 번, 십삼 번이었습니다. 자, 십사 번 토분 대형분입니다. 토분 이렇게 보시면은 토분 십사 번 사이즈 십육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가 십육 센티미터 되는 토분 가격 이만 원입니다. 십사 번이었습니다. 자, 자, 십오 번 공방분입니다. 십오 번. 자, 공방분. 오, 저번에 소개해서 아주 판매가 되지 않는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가 세일로 한번 할인으로 가봅니다. 자, 프릴, 프릴 공방분. 자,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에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요런 공방분 십오 번 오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십육 번, 십육 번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넓이는 십삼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은, 자, 오늘 특가 세일입니다. 특가 마진폭 거의 없습니다. 십육 번 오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자, 십칠 번 요 화분 정말 우아한 이쁩니다. 십칠 번 높이 십이 센티미터, 그 다음에 넓이도 십이 센티미터, 십칠 번 공방분 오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자, 봄이 오는 듯한 그런 느낌이고요. 앤틱분이어서 고급집니다. 자, 십팔 번, 십팔 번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넓이는 동일하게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자, 십팔 번도 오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쭉 제가 한번 살펴보게, 살펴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공방분들은 어, 예약도 가능합니다. 앞으로 누리다육에서는 예약제로도 원하시는, 어, 물건이 있으면, 화분이 있으면은 제가 그거를 의뢰를 해서 제가 예약을 한번 받아볼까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원하는 상품이 너무 빨리 매진이 돼서 여러분들이 구입을 못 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이제는 예약도 좀 받아볼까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자, 십구 번. 자, 십구 번 이 공방분은 은은해요. 그런데 이 회색 톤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이걸 무엇 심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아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화분하고 똑같은 것 같아서 제가 심는 아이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은은하니 되게 멋스럽지 않습니까? 요 화분에 제가 요렇게 요런 군생을 한번 심어봤답니다. 너무 예쁘죠? 안 어울릴 것 같은 조화인데 되게 어울리지 않아요? <laughs> 제가 이거를 신고는 너무 뿌듯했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실물이 훨씬 더 예쁩니다. 밑에가 이게 핫, 이렇게 조금 차분한 색깔이다 보니까 이 얘를 하나는 밝은 색, 하나는 좀 수수한 색을 했는데도 정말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보세요. 요런 이미지입니다. 요게. 자, 십구 번 소개합니다. 자, 공방 화분이고요. 풍경분이고요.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이고요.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 요렇게 정말 사이즈 좋은 화분이 오늘 파격가입니다. 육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십구 번. 자, 이십 번. 이십 번 정말 고급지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고급져요. 이렇게. 자, 이십 번 할인해서 오만 오천 원입니다. 제가 봄 신상들이 많이 나와서 할인폭 오늘 크게 줍니다. 자, <clears throat> 높이 십이 센티미터. 자, 넓이 다시 한번 잴게요. 십 센티미터입니다. 공방 이십 번 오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자, 이십일 번 은은한 색감이 더욱 예쁜, 자, 공방 화분 이십일 번 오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이십이 번. 자, 이십이 번 사이즈도 좋고 투박함이 매력적인 그런 화분입니다. 그런데 가격은 또 얼마나 저렴하게요. 이십이 번 육만 오천 원입니다. 세트에. 세트에 육만 오천 원이고 사이즈도 십일 센티미터에 높이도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떠세요? 화분이 정말 고급지죠. 그냥 이렇게 만든 거 아닙니다. 그런데 요 가격에 오늘 파격가 드립니다. 이십이 번 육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자, 이십삼 번 원형 공방분 이십삼 번. 자, 구 센티미터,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 되는 공방분 이십삼 번 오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이십사 번, 이십사 번 동일한 모델이고요. 자, 가격은 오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이십사 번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오 번부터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삼 번까지 있습니다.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자, 숨을 쉬는 공방분 요렇게 보시면은, 자, 오늘 가격 보시면은 놀랍니다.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고요. 자, 높이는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요렇게 생긴 화분들 숨쉬는 공방분인데요. 자, 지금 보시면은 사이즈도 좋고 요즘 이런 트렌드가 되게 인기잖아요. 그런데 단가는 또 얼마나 좋은데요. 이게 이렇게 보시면은 정말 저렴합니다. 칠만 원 정도 판매하는 아이를 오늘 오만 오천 원에 갑니다. 자, 숨쉬는 공방 화분. 자, 지금 이십오 번부터 삼십삼 번까지 무조건 이런 창을 심어도 멋있고 국민이 심어도 예쁜 숨쉬는 공방분을 좋은 사이즈를 아마 요 정도면 저도 다른 공방분을 요 정도면 한 십만 원 정도 합니다. 그런데 절반 가격으로 오늘 드립니다. 오만 오천 원입니다. 빠르게 주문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십오 번부터 삼십삼 번까지 오늘 가격 오만 오천 원입니다. 빠르게 주문 주세요. 그 다음에 요렇게 보면은 또 숨쉬는 공방분 삼십사 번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구 센티미터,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요렇게 세트로 세트로 삼십사 번, 삼십오 번, 삼십육 번, 삼십칠 번, 삼십팔 번까지 세트로 오늘 사만 원에 갑니다. 요렇게 개당 이만 원밖에 안 합니다. 정말 <laughs> 저렴하지 않습니까? 요렇게 좋은 흙 재료로 만든 공방분을 가격 오늘 파격가에 갑니다. 삼십사 번부터 삼십팔 번까지 오늘 숨쉬는 공방분 사만 원에 갑니다. 오늘도 이 화분 전쟁이 일어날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자, 토마루분 오늘 삼십구 번, 삼십구 번 토마루분 육만 원입니다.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되는 토마루분, 토마루분 삼십구 번, 사십 번 이렇게 가격 세트에 육만 원입니다. 토마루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십일 번 요 아이 하나 단품입니다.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넓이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십일 번 가격 이만 오천 원입니다. 단품 하나입니다. 가격 정말 좋습니다. 요 사이즈를 앞으로는 더 준비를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가분 사십이 번 개당 이만 원입니다. 수량은 많지 않습니다. 이렇게 고급진 이가분을, 가볍고 실용적인 이가분을, 사각분을 오늘 정말 가격 좋게 한 번 더 갑니다. 십삼 센티미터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 되는 이가분. 자, 오늘 사십이 번 이만 원에 한번 갑니다. 요렇게 제가 오늘 화분 소개를 지금 사십이 번까지 마쳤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좋은 화분을 알차게 제가 한번 꾸며 봤는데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서 어떠셨나요? 저도 이렇게 소개하면서 많이 판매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실용적인 화분을 여러분들께서 많이 구입해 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 한 주 또, 어, 열심히 또 활동하시고 또 이렇게 누리다육 영상도 즐겁게 또 봐주시고, 제가 내일은 다육이 또 판매하는 날이니 그것도 많이 구독해 주시고 이렇게 자주자주 만나는 누리다육이 되겠습니다. 자, 화분 구경들 하시고 많은 주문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